현질을 조금 했어요. 포켓골드가 현재 248. 50짜리가 대략 보너스 좀 주고 한 13,000원 정도였던 것 같은데, 야, 이거 오프라인 팩보다 비싼 거 아니야? <laughs> 첫 번째 10팩 갑니다. 자, 이렇게 한번 쓱 보고 레어카드 없으면 바로 넘기는 걸로. 자, 세 번째에서 뭔가 나왔죠. 저리어, 찌르성게, 비밀의 호박, 시라소몬. 자, 이상해씨. 일단 예쁘니까 성공. 아, 여기도 뒤에 뭐 있다. 야도란, 엔티골, 저리어, 뮤츠 EX. 와, 대박입니다. 이거 와, 야, 일러스트 뭐야? <laughs> 아, 1010팩에서 대박 나왔습니다. 야, 이렇게 나온다고? 그 UR 버전 크라운 뽑았을 때도 이렇게까지는 안 나왔던 것 같은데 이게 더 위인가 그러면? 와, 멋집니다. 대박. 삼성. 자, 성공이에요. 자, 특별한 카드가 안 보이는 건 빨리빨리 넘기겠습니다. 뒤에 또 한 장 나왔어요. 포니타, 712, 자망칼, 날생마, 이상의 꽃, EX. 자, 바풀 4개. 뮤츠 버전에서 대박 떴으니까 이번에는 리자몽 한번 뽑아볼게요. 아, 10팩에 포켓골드 60개라고 보면 딱 되는 거네요. 진짜 10팩 가격이 만만치 않다. 자, 시원하게 가위로 잘라주고요. 없습니다. 뒤에 뭔가 나왔죠. 아보, 파이리. 아, 중간에 또 뭐 나왔어요. 저런 모양은 약간 EX 카드 이런 건 아닌 것 같고, 특별 일러스트나 뭐 AR 카드 같은 그런 거. 나시네? 나시 EX. 아, EX 카드네요. 바풀 4개짜리 나시 EX 카드.
한 팩씩 뽑을 때보다 그래도 이렇게 10팩 한꺼번에 사는 게 조금 레어 등급 카드가 잘 뜨는 그런 느낌? 아, 또 나왔어요. 이번 거 좀 좋아 보인다. 마그마, 멜탄, 켄타로스, 리자몽 EX. 자, 리자몽 하나만 더 부탁합니다. 없고요. 자, 레어 카드 뒤에 한 장 있을 거고요. 후딘, 여기도 레어 카드 한 장, 도그푸스, 피카츄 한번 가볼게요. 너도 말고 피카츄 EX 한 장만 부탁하겠습니다. 아, 벌써 처음에 나왔죠. 저거는 살짝 특별 일러스트 카드 같고요. 그쵸? 분볼. 세 번째 팩 잘 쪼아보고 없어요. 자, 없는 건 빨리빨리 넘기고. 아, 화려해. 잠깐만. 오! 보통 색상이 아니죠. 레트라, 꼬부기, 꼬마돌, 드레디어, 와, 윈디 EX. 야, 멋지다. 그쵸? 자, 또 나왔어요. EV, 만박지, 주주, 엘풍, 분볼. 아, 중복이네. 자, 이번엔 없고요. 또르박지, 잠만보, EV. EV도 예쁘다. 샥. 짠. 아, 또 나왔습니다. 왠지 EX 카드 같은 그런 느낌인데. 712 베우르, 만박쥐, 푸크린, EX. 이성인데 약간 슈퍼 레어급. 확실히 이게 한 팩씩 10팩 뽑을 때보다 레어 카드가 어느 정도 보장되는 느낌이라서 10팩씩 뽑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면 각각 지금 10팩씩 개봉을 해봤는데, 뮤츠 EX는 일단 2장, 팬텀도 2장 갖고 있고요. 다 뽑았단 말이죠. 피카츄가 한 장도 없긴 한데 마지막은 피카츄로 대박 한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잘 안 찢어져. 이렇게 하면 잘 안 찢어지네. 세게 확!
오케이!
오케이. 그치. 10개 찢으려면 세게 찢어야지. 자, 첫 번째 팩. 두 번째 팩에 레어 카드 하나 들어있고요. 오, 세 번째 팩까지 지금 나온 게 없어요. 네 번째. 그냥 운인가 이거? 보장이 되는 게 아닌가?
약간 무지갯빛, 주주, 치갈기, 조개화석, 일레도리자드, 썬더 EX. 멋지네. 자, 여기도 없고요. 몇 팩 안 남은 것 같은데 썬더 EX 말고는 아직은. 피카츄. 와, 썬더 EX 한 장 벌써 500장 달성이에요. 뭐 현질부터 엄청나게 뽑고 있습니다. 10팩은 이제 안되고, 그렇다면 한 팩 개봉으로 가보겠습니다. 마지막 두 팩. 휘리릭 꽝. 우리에겐 아직 마지막 한 팩이 남아있습니다. 돌리다가 멈추면, 아, 요거네, 요거. 여기 들어있습니다. 꽝이네요. 자, 어떤 카드를 뽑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42팩 카드에서 나시 EX 오늘 나왔고요. 리자몽 EX, 이상해씨, 윈디 EX, 푸크린 EX, 오늘 썬더, 그리고 뮤츠. 와, 뮤츠 덱을 무조건 써야겠네. 왜냐면 뮤츠 EX가 두 장 넣을 수 있는데 얘하고 이렇게 두 개 넣어주면 대박이죠. 뮤츠 덱부터 만들어서 한번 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켓몬 카드게임 Pocket, 앞으로도 재미있는 카드깡 영상과 대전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